아, 배고파. 씨.
어, 왔냐?
어, 뭐해?
아, 별거 아니야. 오늘 학과 행사하는 거 잠깐 알아보고 있었어.
어디 봐봐. 야, 우리 학과 싹 다 나오네.
야, 인마 비켜봐. 너도 가려고?
아니, 그럼 당연히 가야지. 거기 예쁜 후배들도 오는 거 아니야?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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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, 그럼.
뭐, 누구 꼬시려고?
응, 기회 되면.
그러면 몇 명 꼬실 거야?
한 100명 정도는 꼬셔야지.
일어나. 가자.
어? 어, 뭐, 누구랑 얘기는 해봤냐?
아니, 너랑 비슷해. 아무도 관심을 안 주더라.
아니, 뭐, 아직 복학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친해지겠지, 뭐.
그치, 임마. 우리 아직 학기 초야.
맞지?
응.